내 아들아, 여호와의 징계를 경히 여기지 말라. 그 꾸지람을 싫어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기를 마치 아비가 그 기뻐하는 아들을 징계함같이 하시느니라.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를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내 아들아, 네 마음을 내게 주며 네 눈으로 내 길을 즐거워할지어다. 잠언 3장 11에서 12절, 23장 25에서 26절. 부모의 주된 임무는 자녀에게 옳고 그름, 선과 악을 가르치는 일입니다. 그런데 이 일은 서로 즐거워하는 분위기 속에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교과 내용에 해박한 교사도 험악한 분위기를 조성할 수 있는데 그러면 학생은 두려워서 시늉은 할지언정 배우고 싶은 마음이 싹 달아납니다. 잠언은 부모에게 징계와 처벌을 명합니다. 다만 그 모든 배후에 자녀를 사랑하고 즐거워하는 마음이 있어야 하고 자녀에게도 그게 훤히 보여야 합니다. 가정에는 사랑과 기쁨과 경의가 수시로 일관되게 표현되어야 합니다. 자녀의 선행을 찾아서 기회 있는 대로 칭찬해 줘야 합니다. 늘 서로 불평하고 노엽게 하는 습관적인 말투를 삼가십시오. 부모가 강직하고 선악의 개념이 일관되며 자녀를 즐거워한다면 설령 장성해서 그 가치관을 다 따르지는 않더라도 어엿한 성인으로 양성됩니다. 양육하는 자녀에게 즐거워하는 마음을 보이지 않는 부모는 임무에 실패합니다. 주님은 말씀하시기를 선지자를 통해 부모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자녀의 마음을 부모에게로 돌이키게 하겠다고 하셨습니다. 이제 주님의 은혜로 모든 기독교 가정과 모든 신자에게 그런 심령을 주옵소서. 우리가 세대 간에 서로를 즐거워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